어?
오, 야, 택배가 있고요.
이건 백 퍼센트 끊기는 엘리베이터다.
몇 층이죠?
육 층이야.
오, 좋습니다. 구리님, 좀 들고 와주세요. 오, 십사 층도 올라가는데 막, 오, 계단이 높네요. 아. 이 세상 끝까지 달린다.
어?
왔나?
어.
이야, 잘 장이십니다, 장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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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씨, 오, 씨, 아, 오셨습니까?
어.
어, 뭔데? 클럽이야, 클럽 같은데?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여기 옥상인가, 위에.
아직 덜 쉬운 것 같은데.
어, 덜 치운 것 같은데?
예. 야.
야, 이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맞나? 일단 들어오십시오.
예.
시끄러우니까, 시끄러우니까 일단 들어오십시오.
네, 일단 들어오세요.
야.
아는, 아는 장면이라서 일단.
오, 형님. 왜 이렇게 생긴 게 달라지셨습니까?
아, 안녕하세요.
예.
문 닫아, 문 닫아.
예.
와, 이거 감옥 아이가? 어, 잠시만.
야.
이거.
아니, 뭐 튀김 냄새가 좀 많이 나는데?
어.
방이 여기가 끝입니다.
예.
형님 모텔 같다, 에?
여기서 방송합니다.
예. 어?
안녕하세요. 여기 침대도 여기 눕혀서 있자고.
어. 잠깐. 저거 뭐죠?
아, 이거, 와우 그겁니다.
와우.
모자.
자,
아.
어.
굿즈. 들어오세요.
잠시, 잠시.
좀 좁은데, 좀
아.
오.
좁은데 좀 들어오세요, 예.
와. 잠시만 기다려봐, 이거.
예.
얘 여기서 티비를 봐? 이 티비 보는 공간 봐봐.
아, 티비 안 봐요, 그거.
와, 씨.
야.
티비가 여기 있네. 어.
와. 아, 있네, 방이.
이거 백십사 개 감사합니다. 우리 한국이 고맙습니다. 일십사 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씨.
아, 들어오세요.
이거 고식탈인데, 이거?
들어오세요.
아니, 요거는 여러분들, 가스버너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오.
아, 고맙습니다.
야, 이거.
아니, 근데 갑자기, 왜 갑자기 방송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뭐야, 여기서 어떻게 살아?
아, 혼자 딱 살기 좋아요, 방송하기. 어, 좋아요. 아, 근데 이 형이 왜 이렇게 얼굴 바뀌었냐?
다 내려놨습니다.
오. 야, 안 답답하냐?
아, 그, 혼자 딱 살기 좋아. 이거 형이 사주는 침대 변신해가지고 딱 피고.
오.
야.
혼자 살기 좋다고? 아, 난 답답할 것 같아.
형이 넓은 집에 사서 그래요.
내가 뭘 넓은 집 살아.
초심 잃었네.
아, 이 새끼 내가 방 해줄 때 하니까 안 했을 때부터 알아봤. 이건 뭔데?
창고. 그건 이제 보일러실. 거기는 이제 이렇게 돌려가지고.
야.
네.
아이고.
여기 이제 컴퓨터 부품 같은 것들 놔두고 피규어.
야.
아니, 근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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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시 온 거예요?
한번 보자. 나 이거 화장실은.
잠깐만요.
아니, 아니, 아니.
와.
네.
이거 움직이려면.
야, 딱 그냥 딱 화장실이네.
예.
음.
흥민아.
음식은, 네.
좀 약간 일본식으로 돼 있다.
예, 어, 약간, 이거, 흥민아, 이거 좀, 로션하고 뭐 이런, 샴푸하고 이런 거 좀 넣어줄까?
아, 여기 다 있어요. 저 거울, 네, 거울 제 거면은,
있나? 어디?
저기 이제 거울 제 거면.
아, 제 꾸면. 아, 이것도 좀 있네.
야, 니 이래가지고
네. 다리 얼마나 했는데 월세? 사십칠.
아!
관리비 포함.
우리 집보다 비싸.
관리 포함.
사십칠?
아, 근데, 방,
주인한테 전화해라.
아니다, 우리 집에 사...
전화해라, 주인한테.
방은 걱정이 없으니까 좋지.
야, 이거
괜찮아, 살만한데?
어.
살만은 하지.
아니, 야, 니 밥 먹었나?
아, 근데 나 의자가 없어가지고, 의자 여기서 먹었어요.
아.
네, 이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잠깐, 흥민 일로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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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어.
아니, 일단 그 잠깐만, 여기로 이동해야 되나, 여기로?
야, 역시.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그 도망해놔. 어, 도망해 놓으면 되잖아.
아, 이거를 틀어놓을까? 오케이.
야, 흥민이는 틀리네요, 여러분들.
이거 마이크를 끄고, 형님도 도방을 켜놓을게요.
음, 이거 마이크 끄고 도망하면 되잖아. 아니, 저기, 이거 뭐냐. 시작하시죠.
시작합시다.
어, 시작합시다.
여러분들, 제가 이상하게 찍는 게 아니고, 좁아요.
아니, 뭐, 두 개를 끓일까? 어떻게 할까요? 두 개를 끓일까?
어? 어, 우리도 같이 먹자.
예.
그렇죠, 그렇죠. 어차피 도시락이 좀 두 개니까.
어, 여기가, 어, 왜냐면 여러분들 기누다 형님 집 가고 싶은데, 누다 형은 그 뭐냐, 어머님이랑 같이 살아가지고, 한 열, 도착하면 한 1시쯤 될 것 같은데, 그러기엔 너무 민폐다, 형님들.
아, 여기 왜 이렇게 추워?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누다 형 집은 못 갈 것 같다.
뭐 하는 건데, 근데?
자, 잠깐.
너무 늦었다, 이거는.
흥민아.
예. 네.
야, 이거는 좀, 야가 요 왜 있노?
어떤 거요? 아, 기운, 기운.
어, 이거 안 오나 같은데. <laughs> 야, 이거는 요거 이제 스포츠까지 먹네.
어?
어.
냄비가.
야.
저는 뭐 안 해먹,
그 이어폰 꼭 빼버려라.
왜?
그거 들릴 수 있으니까, 알겠지?
냄비가 없습니까?
이거 마이크 껐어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들린, 우리 소리가 들리니까.
아, 이 소리가 들릴 수 있으니까.
어, 음, 음.
이 소리를 끄면 되죠.
아, 라면을 끓일 냄비가 없어요?
아, 어? 스피커 끄면 되죠.
야, 냄비가 없나?
없어요.
어?
저 안 해먹어가지고.
방법이 있죠?
집에서 안 해먹어서.
괜찮아요. 이제 한 개 더 있어요. 탕수육 다 덜어내고 하면 되죠.
탕수육이 아니죠. 이 양념장이죠.
아, 그 소스를.
중요한 거는 이렇게 되면 하나밖에 안 끓여집니다.
끓이고 또 끓이면 되죠. 그릇은 있죠.
아니, 음, 아이고, 야, 흥민아.
그릇은 있어요. 그릇은 있습니다. 네.
뭐요? 아니, 뭐, 그러면 돈을.
아니, 그게 아니, 사십칠이면 다른 데서 살아라. 왜 여기서 사노?
방송하려고 사는 거지. 그리고 이제 급하게 난 이사했어야 돼서 빨리 구하느라 그랬지.
여자친구 오면 어쩌노?
아.
여자친구 오면은 여기서 놀죠.
여자친구가 여, 놀러 오나?
어. 놀러와갖고 이거 펼쳐갖고 놀지. 영화 보고 누워가지고 이걸로.
아, 근데 그건 좋겠다.
음.
와. 야, 그래. 맥힘이 형 집이 더 싸요.
거기는 귀신 들린 집이니까 당연히 싸죠. <laughs> 거기는 귀신이 들린 집이라 싸지. 아니 근데 거기가 좀 비정상적으로 싼 거고 요새는 다 비싸.
아, 내, 내가 이래서 안 돼. 내가 진짜 이 우엔트 이래가지고 내가 빨리 건물을 살려고 하는 거야, 진짜로.
아, 진짜.
아니 근데 어 근데 이게 내가 한창 알아볼 때 이게 싼 편, 이게 지금 더 비싸요.
건물 사면 온나 알았지? 어. 어.
여집.
얼만데?
요 밑에는 이제 오십까지 뛰어요. 그러니까 요새 이 동네, 아 요새 부동산 시세가 그래, 부산이.
아니, 요를 고집하는 이유가 있나, 요 동네를.
그래, 얘 이거 고집, 아니, 얘 그 뭐 부모님 집이랑
집이 가까우니까
어, 집에 가까우니까.
가까워가지고.
고집해라.
어. 아유, 진짜.
부모님 가까우니까.
고집 좋다.
아유.
내일 모레 또 이제, 아, 생신이라
음.
음, 거기서 여길.
놀러 간 거야. 혹시 선물. 아니, 그, 걸러 오시지. 그 파티를 걷다가 해주시지.
누구 생신인데?
아버지요.
음.
오, 아, 아버지 생신.
아, 아, 난 또 네 생일을 또 홍보하는 줄 알고. 아, 난 또 깜짝 놀랐네.
아니, 근데 이 뭐냐고, 저 몰라요. 지금 게임하고 하다가 해가지고.
음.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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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음, 형님, 시작하시죠.
누구 형님 얘기하나? 아, 모션 취하지 마라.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래도 이 좁은 집에도 흔적이 있을 수 있어.
흔적?
잠깐. <laughs> 끝났어?
<laughs> 어디, 거대리.
예, 예.
음.
음.
아, 그거는 이제 저 불빛 가리개용으로다가.
<laughs> 세 글자 말해주시죠.
예.
쳤구만.
<laughs>
아, 지금 이게 아니라 불빛 가리개용입니다, 저거.
에, 역시.
불이 밝아가지고, 저거.
잠깐.
음, 잠깐, 잠깐, 잠깐. 음.
사이에. 응.
어, 어, 오, 역시
어.
예.
음.
고수답구만.
아,
이야, 음, 어,
옛날답지 않고 잠깐 그 나와.
예.
나와, 나와, 너 나와, 너 나가 있어, 너 나가 있어.
예.
오호. 그거, 그걸 열어달라고 말해보세요.
이거는 이제 변신이 되는데, 이거 변신하려면 이게 짐을 싹 빼야 돼요.
음. 아,
예, 아.
아, 이거까지는 뺄 수 있어요. 이거까지는 뺄 수 있는데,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제 짐을 싹 빼야 돼가지고.
아, 오케이. 음.
네. 변신 침대.
그럼 요새 이불을 까먹자.
음, 아,
이거를 이제 저번에 봉준 형이 사준 거.
아, 여기서 자는 건가?
어.
아니, 자는 걸 한번, 어떻게 자는데?
자려면은 이게 대공사를 해야 돼요.
어. 아니야, 뭐, 이렇게 자는 거야?
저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누워서 잘 때도 있고, 여기서 이제 이불 깔고 이제 누워서 이렇게, 이렇게 자거나, 아니면 이제 삼 단 변신 풀로 해가지고 넓게 자거나.
아니, 아니, 그냥, 한번 누워봐봐, 그러면. 어.
야, 자기 싫겠다.
야. <laughs> 어.
대충 자겠다.
야, 이거 내가 안 사줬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거 형님 제가 사준 겁니다, 형님.
보기 좋구만.
음.
아, 나도 조만간 이사 가는데 참.
예.
형, 어, 형, 어디로 이사 가요?
아, 형님 또 이사 가십니까?
어?
어디로 가 이사 가십니까?
어, 유고일쯤에 이제 집에, 어, 집에, 어?
어, 사감이 왔다. 형님, 사감이 왔습니다, 형님.
사가미가 뭔데요?
음, 닌 모르는 게 있어. 가만히 있어. 형님, 계속 가시죠, 형님.
그래.
예.
너는 좀, 근데, 한 번에 보인다.
아.
그 형, 아니, 저,
그 형님.
어.
저 이상.
어! 야, 어쩐지
아하.
아, 근데 이거 팬티, 팬티 나와도 됩니까?
거울. 어쩐, 아, 팬티는 상관없어. 음.
아, 그렇습니까? 네.
어쩐지 거울.
네.
음.
제 옷장이, 옷장이고, 옷장.
어허, 여, 음, 어, 얘는 누구와 다르게 잘 정리해놨구만.
요.
옷장. 조금 그래도 너, 너저분하게 해놓긴 했는데.
음. 어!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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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밑에, 맨 밑에, 맨 밑에.
어? 하하.
아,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 제 코스튬 플레이.
아, 아, 아.
예, 제 거 이제.
야.
가끔씩 이제 별풍선 안 터질 때 변신하는 용으로다가 또
아이씨.
아니죠.
어?
안에 보시면, 예.
혹시, 요것만 착용.
아! 이걸 또, 이렇게,
아.
아, 그것도
음.
음,
좋아합니다. 예.
야.
어,
그것도 좋아합니다.
솔직하구만.
<laughs>
어, 잠시만.
예.
저긴 또 뭐야?
저것도 이제 제 리액션.
잠깐!
어, <laughs> 찾았구만!
너는 요거!
거대리, 아! 아,
아,
요걸,
아,
아니구만.
요거를 이제 쓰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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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
하면, 별풍선을,
어.
싫네, 보기 싫네. 아, 찾은 줄
<laughs>
아,
알았구만.
별풍선을 받는 용도고요.
찾은 줄, 찾은 줄 알았네. 아.
나도 흥미가 옛날처럼.
아, 근데, 여기가 전망이 좀 좋아요.
음. 어, 어, 어.
여기가 이제 좀 자랑할 만한 게, 전망이 좀 괜찮습니다.
어, 보자.
저기 이제
야경 중?
어, 어.
황령산이랑, 음, 야경은 좀 깔 거예요.
좀 어둡구만.
음.
그리고 이제 요 근처가 다 주택가인데, 저 꼭대기에 우뚝 솟아 있, 있지 않습니까?
음.
이중창으로 돼 있어서 아주 고성방가 질러도 아주 조용합니다.
음.
춥구만.
음.
잠깐.
음. 어?
혹시, 나도 라면 끓일 수 있나?
아, 요거는 이제 저, <laughs> 아, 예. 저희 이제 부회장님이,
어,
아, 이거 되게 재밌겠다, 이거.
예. 아, 이거 근데 조심, 조심히 다뤄주셔야 되는 게,
어.
어.
백만 원짜리입니다. 네, 백만 원짜리.
오.
이게?
저, 아니, 근데 진짜 종겜비답게 이거 세팅을, 와.
예. 장비가 이제 보시면은, 이 플스 브이알, 저거는 이제 봉준이 형이 또 이제, 내기에서 져가지고 저한테 이제 좀 선물로 주신 요거랑, 그리고 이제 요거는 부회장님이 지원해주신 바이브, 에이치티씨 바이브.
이 세팅 봐봐, 형들. 와. 어, 이야.
무려 시가 백만 원이고요.
어허.
그 다음에는 이제 조만간 또 드래곤볼 나오는데 이제 조이스틱.
오.
그리고 여기 이제 바이브 이제 센서랑 여기 있고, 저 플스 바이브, 그리고 플스 위에 있고, 피씨 있고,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이야.
와.
와, 세, 야, 조명을 쓰는 집 처음 봤어, 무엔터 중에서.
세팅. 음. 네, 조명은 크로마키 때문에, 크로마키, 저는 크로마키.
오. 어, 크로마키는 또 어떻게 하는데, 이걸, 어.
크로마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거를 이렇게 딱 쳐주면 그냥 바로 뒷배경 삭제. 이런 식으로.
아.
뒷배경 삭제.
그러면 하나 물어볼게. 이렇게 쳐놓고 여기 딱 흥천이가 있었던 적이 있었나?
예. 흥천이 여기 아니고 저기 있어요.
어, 저기?
네, 저기. 아, 이거 여기서 발표됩니까?
아. 어, 어,
어, 지난번 방송 때 사실 흥천이가 저쪽에,
어, 어. 어. 아.
아.
아, 역시.
저쪽에 이불 깔고
그러면 형, 그러면 거대리 절로
네.
예.
가보게나. 음, 저기에 무조건 흔적이 있을 수 있겠군.
옷을 입고 있었겠지.
<laughs> 음. 야, 근데, 야, 근데 여기는,
여기는 사실상 죽은 공간이라서, 아. 여기는 진짜 죽은 공간이라서 제가 쓰레기 분리시켜 놓는 용도예요.
와, 여기는.
이건 나도 털기 싫다.
형도 털기가 싫다고요?
졌다!
끝! 털 게 없다!
잠깐.
아, 쓰레기, 쓰레기.
털 게 없다!
예, 종이 쓰레기입니다.
음, 아.
예, 종이 쓰레기.
잠깐.
어, 어, 찾았나.
찾았어.
네.
썼나, 안 썼나?
아.
저 같은 경우에는 파일워 스폰이시죠?
어.
아니요. 어, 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요.
<laughs> 아, 팔, 어, 팔, 맞아요.
아니, 파일워 조금, 예, 파일워 좀 애용하고 있습니다.
어, 팔, 어, 팔, 어. 오, 역시 충신이구만.
파일워 이제 또 쿠폰 번호 뭐죠?
음, 어, 뭐나.
씨발, 아니, 아니,
잠깐만요.
어. 아, 잠시. 아는 방법이 있어. 잠시, 민지한테 전화해볼게.
잠깐, 봉반장님.
어.
컴퓨터로 가겠습니다.
아, 예.
어, 오케이.
접속해.
아, 예. 어, 근데, 아니, 잠시만, 좀, 제가 진짜 몰라서 이거 소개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이거? 뭔, 뭐, 예.
음, 역시, 흥민이가 잘 알구만.
예.
강호동 강식당에서 나온.
예. 아니, 그거 소개 말고요. 이 형이 왜 이렇게 된지 소개 좀 해주세요.
음. 음, 이 사람은 그냥, 그냥 요리하러 왔으니까 신경 끄게나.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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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씨 스나이퍼 있어.
감사합니다.
<laughs>
그걸 원했습니다.
어, 엠씨 스나이퍼 있어.
어, 근데 형도 이제 요리 했는데 뭐 안 해주시나요?
어, 그거 하고 했었지.
아, 우린 다 하고
아, 그래요?
어, 잠깐만요.
왔지. 음.
어, 내가 받은 자료를 보려고 하니까 지금 상당히 이제.
어. 야! 갑시다, 갑시다. 아, 내가 받은 자료가 있었구만.
아,
아, 네 박자.
역시. 역시, 거대리.
내가 받은 자료요?
음, 내가 받은 자료.
그 접속에.
접속해, 이 새끼야.
아, 근데 저도 방송 중이라.
아이.
어,
방송 중이라 이게 또 하면 저도 이제 모가지 댕강 이렇게 돼가지고.
아, 그렇네.
방송 틀어져 있어가지고
아,
음, 오케이.
죄송합니다.
야,
근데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 어,
저 이번에 백만 원짜리 브이알 피씨 전용이거든요.
어, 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됩니까?
야!
혹시 요건가?
아니, 이거 솔직히 다들 다들 좀 잘 버시지 않습니까?
예.
<laughs> 야,
꼭 추천드립니다. 특히 유부남이신 우리
오,
어,
거포한테는.
음, 종개비를 해야 되겠구만.
잠시만, 일단 냉장고, 냉장고 한번 봐야 되겠어.
종개비. 냉장고는
진짜 없어요. 아,
반찬. 제가 또 이제 명란젓을 좀 좋아해서 요게 이제 백명란인데 요거를 명란구이를 좀 자주 해먹고.
어, 아.
맛있죠? 마요네즈.
아, 그 형님,
명란구이 자주.
아이고!
예.
썩었구만.
아니, 썩은 게 아니라 요건 이제 엄마, 엄마가 맨날 시켜 먹지 말고 이거 일회용으로 끓여 먹으라고 된장국이에요.
어. 뭔데, 이게?
돌, 이 흑된장. 이대로 그냥 구워서 끓이기만 하면 이제 되는 거예요.
아. 아, 진짜로?
근데 중요한 거는 안 먹어요.
음. 아, 아. 그렇지. 좀 잠깐 좀 챙겨 먹긴 그렇지.
중요한 건 안 먹어요.
잠깐.
어, 찾았구만.
그게 이제 그게
어허허허허!
브이알 상자입니다. 예.
아오, 고급지구만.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우리가, 어!
자, 끝!
야!
야,
야, 이번엔 좀 달라졌다.
뭐야?
와, 비주얼 뭐야? 진짜 강식당에서 나오는 그 비주얼인데?
아, 근데 이거 뭐, 이거 하나 같이 나눠 먹는 거예요?
여기
어, 아니,
판 올라가면.
아니, 하나 더 끓여요.
아니, 계속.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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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져, 가져, 가져.
아, 잠깐, 잠깐, 그러면 저 밥상 좀 들고 와도 될까요?
어, 밥상 들고 와.
아유.
오, 씨. 야, 공구령이 대박이다.
뭐,
어, 이거 근데 보조 배터리 있어야 돼. 십오 퍼센트.
내 거 있어요. 제 거. 제 거 있어요.
있어, 있어. 아, 잠시, 근데.
예.
아, 어허.
오, 야.
아, 왜요, 밥상. 어, 밥상 이제 혼자 이렇게.
이기적.
아, 진짜 우리 무엔터 더 열심히 하자. 진짜 우리 열심히 해가지고 정말 강남에 있는 비제이들한테 안 꼴리게끔 정말 좋은 데로 이사 가자. 안 되겠다, 진짜.
아, 예.
나 너무, 아, 마음이 아프다, 진짜. 아, 씨. 우리 다 열심히 하자, 진짜. 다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다 이제 좋은 데로 이사 가자, 진짜. 부산에서. 어.
밥상, 뭐, 네 명 먹으면 괜찮지, 이 정도면은. 아, 저, 뭐, 수저 좀 드릴까요?
자, 여기, 이거요.
와, 잠깐만.
이건 본인 겁니다. 아, 그래, 가시, 가시는 길에,
와, 근데 냄새가 졸라 좋아.
와, 진짜 이거 좋아.
가시는 길에, 가시는 길에 이것도.
음.
예. 어, 예, 감사합니다.
이건 또,
어, 흥민이가 또 먹는 거 엄청 좋아하니까.
아, 왜냐, 라면 진짜 먹고 싶었어요.
음.
이거 좀 무거운 건데?
이거 쓰시, 쓰셔야 됩니까?
어.
야. 흥민아, 해 한번 즐기러 와도 되나?
네. 아, 예. <laughs> 어, 근데 냄새가, 라면 냄새가 아닌데요?
와, 근데 형님들 이거 비주얼 보세요. 어. 강식당에서 나온 탕수육 라면이라 해가지고 양념장을 다르게 썼어.
네.
이거는 삼겹살 김밥.
오!